음악 주세요. 한 번 더 날라갔다 와. 우후!
세월이 그 어디로 숨었을까요?
진짜 따라서 해.
아침 저녁 찾다 보니 지금 이 나이 이랬다 저랬다 눈비 내리고 속절없이 계절만 바뀌네. 내 청춘도 지나온 세월도 찾지 못해요 리무주. 내 인생에 50년이 지나갔지만 지금부터 시작입니다. 세월이 그 어디로 숨었을까요? 아침 저녁 찾다 보니 지금 이 나이 이랬다 저랬다 눈비 내리고 속절없이 계절만 바뀌네. 내 청춘도 지나온 세월도 찾지 못해요 리무주. 내 인생에 50년이 지나갔지만 지금부터 시작입니다. 내 청춘도 지나온 세월도 찾지 못해요 리무주. 내 인생에 50년이 지나갔지만 지금부터 시작입니다.
이제부터 꽃길입니다.
야, 와, 앵콜 비행 수고하셨습니다. 로디도 같이 수고했어요. 이번에는 이제 저희가 이제 한 번씩 이렇게 이분이 나오시는데 이분이 재미 붙이셨나 봐요. 이제 계속 나와. 평택 나훈아. 네, 이분이 매번 나오실 때마다 나훈아의 곡을 바꿔서 나오십니다. 좋아요, 좋아요. 그 시청자 여러분들도 눈을 감고 딱 들어보세요. 나훈아입니다. 요새 그 나훈아 선생이 이제 은퇴를 하셔가지고 또 원래 또 방송 출연도 안 하시잖아요. 그러니까 이분이 대신 나훈아의 역할을 대신 해주십니다. 나훈아의 노래. 이번에 준비한 노래는 공입니다. 빌공짜 공. 아주 철학적인 노래죠. 노래 같이 듣겠습니다.
살다 보면 알게 돼. 일러주지 않아도 너나 나나 모두 다 어리석다는 것을 살다 보면 알게 돼. 알면 웃음이 나지. 우리 모두 얼마나 바보처럼 사는지. 잠시 왔다 가는 인생, 잠시 머물다 갈 세상, 백년도 힘든 것을 천년을 살 것처럼 살다 보면 알게 돼. 버린다는 의미를 내가 가진 것들이 모두 부질없다는 것을. 띠리 띠리 띠리리리 띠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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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살다 보면 알게 돼. 알고 싶지 않아도 너나 나나 모두 다 미련하다는 것을 살다 보면 알게 돼. 알면 이미 늦어도 그런 대로 살만한 세상이라는 것을. 잠시 스쳐가는 청춘 훌쩍 가버린 세월 백년도 힘든 것을 천년을 살 것처럼 살다 보면 알게 돼. 비운다는 의미를 내가 가진 것들이 모두 꿈이었다는 것을, 모두 꿈이었다는 것을. 띠리 띠리리리리리 띠리리리 띠리리리리리 띠리리리리리리.
아유, 네. 네. 아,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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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우리 아직 음악 안 끝나서 들어가지 마. 음악 끝나고 딱 폼 잡고 있어야지. 카메라도 저 준비하고 있는데 들어가, 입이 들어. 아이, 참네. 이제 끝났는데 벌써 들어가고 그래. 아유. 가수가 이제 노래 다 끝나면 나오나시 그러잖아요. 띠리 띠리 띠띠띠. 이 마지막 이 연주 끝날 때도 이게 그 노래의 그 일부분이에요. 네. 네. 살다 보면 알게 돼요. 네. 네. 아무튼 뭐 그 시청자 여러분들도 모임이 있을 때 우리 이훈님 많이 좀 불러주시길 바라겠습니다. 드디어 소화제 시스터즈 시간이 됐습니다. 전 국민의 스트레스가 요새 많습니다. 많을 때 이 소화제 시스터즈의 노래를 들어보면 여러분들이 그냥 속이 뻥 뚫린다고 그렇습니다.
1, 2, 3, break it down.
와우. 사랑의 트위스트로 바뀌었습니다.
학창 시절에 함께 추었던 잊지 못할 사랑의 트위스트. 나팔바지에 빵집을 누비던 추억 속에 사랑의 트위스트.
멋집니다.
샹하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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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트위스트 추면서 난생 처음 그녀를 알았고 샹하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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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트위스트 추면서 온 동네를 주름 잡았던 사랑했던 모든 사람들 잊지 못할 사랑의 트위스트.
1, 2, 3, break it down.
샹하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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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트위스트 추면서 난생 처음 그녀를 알았고 샹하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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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트위스트 추면서 온 동네를 주름 잡았던 사랑했던 모든 사람들 잊지 못할 사랑의 트위스트. 잊지 못할 사랑의 트위스트. 감사합니다.
아, 우리 앵무새 로리도 같이 코러스를 넣어줬습니다. 아, 야,
네, 소화제 시스터즈가 부르신 사랑의 트위스트 잘 들었습니다.
<laughs> 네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매번 매번 아주 기대가 됩니다. 자, 이번에는 이노주 시간입니다. 이노주, 이 노래의 주인공을 찾습니다 시간인데, 이 노래는 동네 아저씨라는 뮤직 컴퍼니가 뮤직 팩토리가 있습니다. 이 창작 집단에서 만든 노래들의 주인공을 찾는 시간이 바로 이노주, 이 노래의 주인공을 찾습니다. 오늘 이노주의 3MC를 소개합니다. 슈퍼모델 임시연, 네, 그리고 헌칠한 우리 가수 나휘, 그리고 주리스, 이렇게 세 분이 진행도 하시고 노래도 하시겠습니다.
이번 코너는 골방 라이브의 화제의 코너.
네.
바로 이 노래의 주인공을 찾습니다. 일명 이노주 시간인데요. 저희 이노주 MC 3인방이 들려드리는 노래 중에 아, 이 노래의 주인공이 나다. 이 노래의 가사가 정말 내 얘기 같다. 그리고 혹은 내가 가수가 되어서 내 노래로 만들고 싶다라고 생각되시는 분들을 위한 코너입니다.
네, 맞습니다. 이 코너를 시작하기 앞서 가지고 이 작곡가 분들에 대해 가지고 얘기를 안 드리고 할 수가 없죠.
그렇죠.
예, 브레인스토밍 방식으로 작사, 작곡을 하는 작곡 집단인 동네 아저씨들이 만든 작품으로 저희가 매주 아직 주인이 정해지지 않은 미발표 곡들을 들려드릴 겁니다.
이제부터 본격적으로 이노주의 무대를 시작해 볼 건데요. 첫 번째 무대를 꾸며주실 분들은 바로 임시연 언니와 저입니다.
아니에요.
아니, 아닌가요?
틀렸어요. 예,
땡, 땡.
땡!
예.
아, 죄송합니다.
제가 할 거거든요.
아, 나휘 씨인가요?
네. 네.
예, 죄송하네요. 정해진 세월, 바로 정해진 순번이 있었는데 제가 아차차 실수했습니다.
네, 맞습니다.
우리 다 같이 노래에 기대를 하면서 청해 듣도록 하겠습니다. 박수 주세요.
박수.
오너라 세월아 가거라 나이야 두려울 게 뭐가 있더냐. 울기도 했고 웃기도 했다. 인생은 선물이더라. 누구는 세상이 이렇다 하더라. 누구는 세상이 저렇다 하더라. 이런저런 세상 살아보니 너나 나나 별거 없더라.
잘난 놈이나 못난 놈이나 정해진 세월이더라. 오너라 세월아 가거라 나이야 두려울 게 뭐가 있더냐. 울기도 했고 웃기도 했다. 인생은 선물이더라. 누구는 세상이 이렇다 하더라. 누구는 세상이 저렇다 하더라. 이런저런 세상 살아보니 너나 나나 별거 없더라. 잘난 놈이나 못난 놈이나 정해진 세월이더라. 정해진 세월이더라.
나희 씨가 부른 정해진 세월이라는 노래를 들었는데요. 와, 이 노래 들으니까 예, 가슴이 벅차오르면서 저는 아직 새파랗게 어리지만 정말 정해진 세월이란 없는 것 같다. 너나 나나 별거 없더라.
별거 없다. 네,
예, 인생 뭐 그래도 별거 있겠죠. 그래서 열심히 살아가는 거라 생각하고요. 우리 장수애 씨, 정해진 세월 어떻게 들으셨는지.
맞습니다.
네, 노래가 참 스무스하고 좋다는 생각을 했고 곡의 흐름이 이렇게 짜임새도 굉장히 좋고요. 그리고 또 무엇보다도 나유 씨가 또 이렇게 쫙 아주 달라붙게 아주 노래를 너무 잘 불러줬는데 가사 또한 굉장히 뭐랄까 어떤 세월의 어떤 무상 또는 누가 먼저 갈지 모르지만 정말 행복하게 정말 잘 살아보자 하는 그런 느낌이 있는 것 같습니다.
맞아. 네. 철학이 느껴지죠.
네, 굉장히 철학이 느껴지면서 좀 정해진 기간 동안 또 하고 싶은 거 하면서 즐겁게 사는 게 인생이 아닐까 생각하는 노래가 너무 좋은 것 같습니다.
네. 네.
네.
두 번째 무대를 그러면 이번에 준비를 해보려고 하는데요. 이번 두 번째 곡은 듀엣곡 무대예요. 우리 임시연님과 주리스님 두 분이서 꾸며주시는 무대인데요. 곡까지 것이라는 제목의 노래거든요. 어떤 무대가 될지 여러분들 한번 보시죠.